어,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아멘. 어, 교회에 불이 났습니다. 어, 이 소식이 온 교회 성도님들에게 알려져서 성도님들이 불을 끄기 위해서 교회로 급하게 왔습니다. 이제 불을 막 꺼야 되는데 성도님들 사이에 서로 큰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기도하고 불을 꺼야 된다. 다른 한쪽에서는 빨리 급하니까 불을 먼저 꺼야 된다. 어, 여기에 대해서 서로 옥신각신 큰 소리가 났을 때에 한 성도님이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목사님, 이럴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목사님이 하셨던 말이 정답입니다. 이럴 때에는 기도하면서 불을 끄면 됩니다. 기도하면서 불을 끄면 됩니다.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는 것을 보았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했는가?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가만히 있었던 것이 낫지 아니한가? 불평하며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모세는 그 유명한 말을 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는데 그 첫 구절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책망하시는 듯 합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어, 모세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지 그 방법적인 면에서는 몰랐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여기에 대한 믿음과 확신은 있었는데 문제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는 모세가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있기에 모세조차 주저주저하며 모세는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모세가 기도했다라는 이 사실을 하나님이 책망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그 이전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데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홍해를 향하여 나아가면 바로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바라보며 홍해로 나아가면 되는데 모세의 생각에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에 홍해에 길이 없는데 저 길을 어떻게 갈 것인가, 그들은 하나님의 길을 전혀 알지 못했던 겁니다. 순종하며 나아가면 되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한 겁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고 행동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도와 순종, 순종과 기도는 항상 같이 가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불을 끄는 겁니다. 기도만 해서도 안 되고 불만 꺼도 안 되고 기도하면서 불을 끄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짜 모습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홍해 바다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지팡이를 내밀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동풍을 통해서 홍해의 길을 만드셨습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는 바다 한가운데에 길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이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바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길을 만드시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길을 만드신 그 다음이 훨씬 중요합니다. 바다 밑에 길을 만드는 기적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이나 애굽 군대나 모두 똑같이 보았고 똑같이 경험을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홍해, 홍해에 만드, 길을 만드신 그 바다 밑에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나갔고 애굽 군대도 그 바닷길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전혀 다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시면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십칠 절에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라. 똑같은 바다 밑에 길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길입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은혜의 길입니다. 약속의 길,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한 하나님의 예비하신 길입니다. 반면에 애굽 군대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의 길입니다. 멸망의 길입니다. 저주의 길이고 화해의 길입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기적이고 똑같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는데 한쪽은 생명과 축복으로 한쪽에는 심판과 저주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홍해의 길을 만드신 것보다 더 놀라운 기적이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하며 구원과 생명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를 통해서 미련하고 거리끼는 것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멸망의 자리로 가기도 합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기적인데 한쪽은 심판, 한쪽은 생명, 한쪽은 저주, 한쪽은 구원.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홍해를 만난 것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만난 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홍해를 가르고 그 홍해 길을 지나가는 것은 똑같은 아버지의 기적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것이 생명이었고 축복이었고 또 은혜였지만 애굽 군대에게는, 마음이 완악했던 애굽 군대에게는 그것이 멸망의 길이고 심판의 길이었음을 저희들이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기적들, 하나님의 은혜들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길이 되기를 소원하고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게 해 주십시오. 선하신 아버지, 신실하신 아버지, 언제나 우리에게 좋으신 그 아버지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그 십자가를 통하여 생명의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능력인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 우리의 능력인 십자가를 붙들고 오늘 이 한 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덟 시에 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기도함으로 이 시간들을 함께 승리하며 함께 이겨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